안녕하세요.
저 사람들 안 찍혔어.
여기가 TV에 방영도 되고 굉장히 유명한 곳인데 거의 걸어서 2시간 걸려가지고 도착했습니다.
아싸.
맛깔뷔페라는 곳입니다. 보리밥이 굉장히 맛있어요. 그리고 채소 위주로 담았고, 채소 튀김은 반죽에 달걀이 들어갔을 수도 있어서 정확히 비건인지는 모르겠습니다. 비빔밥으로 먹었더니 정말 맛있었습니다. 마탕도 있었고요. 고구마 마탕. 이거는 다른 날인데 반려인 친구분이랑 오랜만에 만나서 셋이 저녁을 먹으러 가는 중입니다. 저는 그냥 가만히 있으려고 했는데 반려인이 저 비건 지향한다고 친구분에게 말을 전해가지고 흔쾌히 뷔페 가는 거 어떠냐고 제안을 해주셨습니다. 감사히 생각하고 있습니다. 흔쾌히 받아들여 주셔서, <laughs> 신경 써주셔서. 봉곡동에 있는
그 정도.
고메스퀘어라는 뷔페 왔어요. 예전 이름은 쿠우쿠우. 일단 첫 접시 받아봤고요. 그리고 친구분께서 영상 잘 나오라고 조명도 비춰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알았어.
감자튀김, 유부초밥, 콘샐러드 군함, 오븐 야채구이, 김말이 떡볶이. 저 동그란 거 튀김은 이름 모르겠는데 고로케 같아서 담아봤어요. 제가 어떤 걸 먹었는지 끝에부터 가서 보여드리면 여기는 거의 그냥 해산물이라고 보면 되고 제가 먹을 만한 건 없어 보이고, 그리고 초밥. 초밥 딱 봐도 물살이 초밥은 건너뛰고 이제 유부초밥. 제가 여기서 먹은 것 중에 제일 맛있었어요. 유부초밥. 유부초밥 정말 맛있었고, 그리고 제가 먹은 거 콘샐러드 군함. 근데 저기 마요네즈가 아마 비건이 아닐 것 같아요, 제 생각에. 마요네즈에 달걀이 들어가기 때문에, 닭알이 들어갔기 때문에. 그리고 다시마롤. 이거 다시마롤 제가 잘 못 봤는데 다시마롤 위에 물살이에 신체 일부가 떡하니 놓여져 있었는데 제가 몰랐습니다. 그래서 한번 먹고는 안 먹었어요.
또 가면 알레르기 유발식품 정보 적혀져 있고, 단호박 스프. 단호박 스프에 우유가 들어갈 수도 있으면은 논비건이죠. 근데 그걸 정확히 저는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떡볶이. 떡볶이 어묵은 먹지 않았고 떡만 건져 먹었어요. 그리고 김말이. 김말이 맛있었어요. 근데 반죽에 동물성 재료가 들어갈 수도 있어요. 그리고 감자튀김. 감자튀김이 두 번째로 맛있었어요. 여기서 먹은 것 중에. 1위 유부초밥, 2위 감자튀김. 그리고 저 고로케 같이 생긴 거 감자 고로케 같아서 집었는데 안에 물사리에 신체 일부처럼 씹히는 그 식감이 있었습니다. 문어 같은 식감. 그리고 오븐 야채구이. 아스파라거스랑 토마토인가? 그리고 버섯도 있는 거. 근데 저는 채소 오븐구이라고 말하는 게 더 편한데 오븐 야채구이. 그리고 이거는 빵인데 빵에는 아마 높은 확률로 우유랑 달걀이 들어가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그리고 냉모밀. 냉모밀도 먹을 만한데 여기 모밀 육수라고 돼 있어서 육수라 표현을 한 거는 고기가 들어갔나? 이런 생각이 들어서 안 먹었어요. 근데 채소도 채소 육수 이렇게 쓰이는 경우가 있어서 정확하진 않습니다. 여기는 샐러드 코너. 샐러드 안에도 이제 동물성이 있더라고요. 쫄면 있고 올리브 샐러드, 감자 샐러드, 단호박 샐러드, 콘 샐러드. 그리고 여기는 생채소랑 드레싱. 드레싱에 아마 동물성 재료가 포함되어 있지 않을까 생각돼서 그냥 드레싱 없이 그냥 저는 생채소만 집어왔었어요. 그리고 김치. 김치에 들어간 대표적인 동물성 재료가 액젓, 멸치 액젓. 그래서 김치 안 담았고, 여기는 디저트, 아마 디저트 코너 같아요. 과일, 생과일 있고, 생과일은 비건이죠. 생과일, 그리고 푸딩, 그리고 미니 케이크. 미니 케이크에는 아마 달걀이랑 우유가 들어갔을 것 같아요. 이게 두 번째 접시였나?
또 조명을 비춰주시고 계십니다.
조명.
<laughs> 감사합니다. 샐러드랑 유부초밥 맛있어서 또 두 개 담아왔고, 채소랑, 채소 드레싱도 뿌린 건가? 뿌렸을 수도 있겠네요.
어떤가?
그리고 쫄면. 그리고 저거는 뭐지?
응, 뒷말이 맛있어.
고시래기 샐러드였나? 정확히 모르겠어요. 그리고 용과, 떡볶이, 푸딩.
아, 조명 있는 거든 없는 거든.
푸딩에는 이렇게 쫀득쫀득한 그런 거에는 그 돼지의 신체 일부를 이용한 젤라틴이라는 동물성 재료가 들어갈 확률이 높죠.
있잖아. 그래야 물을 아껴 쓸 수 있어.
근데 먹고 싶어서 집어갔나 봐요. 그리고 이거는 빙수인데 얼음에다가 팥 얹고 그리고 단호박 스프 넣었어요. 초식마녀님 인스타에서 그 단호박 맛이 나는 빙수를 드셨다고 해서 너무 맛있겠다 이래가지고 저도 한번 여기서 시도해봤습니다. 단호박 스프 정말 달았어요. 여기가 전체적으로 단맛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나중에 가면 좀 느끼해질 수 있는. 네. 금오산에 와서 야경을 보며 하루를 마무리했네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